شباب.
اه ت- تفيلمي.
Organisé. Organisé.
Yeah. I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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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h yes, like amuse-bouche.
알제리 전통음식 레흐타. 모양도 예쁘고 맛도 굉장히 좋았어요. 이 육수를 부어서 섞어 먹는 거예요.
Salt is uh, is pink salt.
자, 양파를 다져서 냄비에 넣고
Two.
소금도 넣고 후추,
In this oil.
계피를 넣어서 우선 닭을 익혀줍니다. 그리고 레흐타는 어, 올리브와 소금을 넣고 한 소끔 찐 다음에 다시 어, 두 번은 쪄줘요.
Very beautiful. Yeah. Yeah.
뜨거운 거를 어, 올리브 오일에 잘 버무려 주면 돼요.
Just, just, one, two, three.
그 레흐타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시네요.
Beautiful.
그리고 어, 소스를 만들 때 여기 무와 호박을 넣어서 소스를 만듭니다.
Okay.
자, 병아리콩도 같이 삶아요.
Are in here? Yes. Just okay.
예쁘게 장식하고 오늘 하루 주호네 집에서 알제리 전통 요리 잘 배웠습니다.
ولا تخليها la quantité اللي تحب.
주호 다음에 또 만나요.
مليحة.